어, 여기로 갈까? 여기로 갈까? 이제 선택 장애가 오기 시작합니다. 여기로 가면 좀 위험해요. 당 떨어지기 때문에 옆이. 저쪽으로 가면 짜부가 날 것 같은데 여기로 가겠습니다. 근데 이거 열리나? 이런 거 한 번씩 확인해야 돼요, 진짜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이때까지 여기 여기 왔다 갔다 사람 뭐야. <laughs> 아, 웃겨. 개웃기네. <laughs> 아니, 제가 저번에도 이런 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, 한 번씩 확인해보고 가셔야 돼. 아, 다음 사람 또 재밌게 하라고 또 저렇게 <laughs> 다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그렇지, 그렇지. 이거는 또 요렇게 해놔야지 또 재밌지. <laughs> 계속 가보겠습니다. Stay tuned.